자, 유형 이십이, 이차함수의 활용인데 똑바로 봐. 자, 지금 문제는 X축에 평행한 선분 에이비 이렇게.
네.
근데 A점의 좌표가 영, 십이. 알아듣지?
네.
어, 이렇게. Y축 위에 있고 점 B는 요 그래프 위에 있단 말이야.
네.
그리고 C하고 D도 이 그래프 위에 있다.
네.
그 그래프 위에 있다. C하고 D도 그래프 위에 있다. 점 B도 그래프 위에 점이다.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.
네.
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이 사각형 에이 씨 디 비가 뭐라고?
평행사변형.
어, 평행사변형이라는 힌트가 주어져 있고 요 D점의 좌표를 물어봤단 말이야.
네.
근데 D점의 좌표를 물어봤는데 D점의 좌표를 물어봤는데 나는 뭐를 알면 되냐면 최종적으로는 잘 봐. 주어진 거 자체를 차례대로 들어가는데 들어가는데 우선은 내가 요 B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낼 거야.
네.
B점의 좌표는 어떻게 알아내냐면 요 B점의 무슨 좌표를 알아?
네. Y좌표.
Y좌표를 알아.
네.
알아듣지?
네.
그러면 내 요 점은 이 그래프 위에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y가 십이일 때 x의 값을 구하면 된단 말이야.
네.
양변에 삼을 곱하면 x제곱은 삼십육이 되고 x는 뿔마 육인데 일사분면이니까 육이 된단 말이야.
네.
내가 요 D점의 좌표를 구하는데 왜 B점의 좌표를 먼저 구했냐면 지금 내가 요 B점의 x좌표가 육인 걸 알아냈잖아.
네.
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란 얘기야?
육.
그렇지. 큰 거 빼기 작은 거에서 요 길이가 육이란 말이야.
네.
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은데 요 길이가 얼마가 돼?
육.
육이 된다는 얘기야. 이게 육이 되는 걸 알고 있고 제일 중요한 y는 에이엑스 제곱이란 말이야.
네.
자, 꼭지점이 영, 영이야. y축 x는 영에 대하여 대칭이 되지.
네.
그렇기 때문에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떻다고?
같다.
같단 말이야. 이렇게. 됐어?
네.
근데 이 길이가 육이니까 요 길이가 얼마가 된다고? 삼이 된다는 얘기야. 이렇게.
네.
됐어?
네.
그럼 나는 D점의 무슨 좌표?
X좌표.
X좌표가 삼인 거고 이 D점은 이 그래프 위에 있으니까 X 대신에 삼을 대입하면 Y좌표는 삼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거야.
네. 네.
결론적으로는 평행사변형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는 것도 사용했지만 어차피 이차함수는 요 x는 영이라는 축에 대하여 대칭이라는 거.
네. 네.
그게 제일 중요한 특징이라고.
네.
시험 문제 조금이라도 복잡한 문제는 싹 다 그거 가지고 문제 푼다고.
네.
알아듣지?
네.